탄자니아 무환자의 재림 교우들은 소와 염소를 비롯한 자신의 소유를 팔아 병원 신축 사업에 힘을 모았습니다. 환자들을 진료하고 수용하기에 병원이 너무 좁아 신축을 결정했습니다. 2013년 대총회는 병원 신축을 돕기 위해 열세째 안식일학교 헌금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 세계 교우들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의료 선교는 다른 어떤 선교보다 중요합니다. 환자들은 의료진들을 통해 또잘 준비된 의료 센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납니다. 여러분의 후원 헌금과 기도로 아름다운 의료 센터가 세워졌습니다. 이제 더 많은 환자들에게 의료 서비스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환자들이 몰려와 예전에 진료소 건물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병원의 의료진들은 연우병원과는 다른 특별한 마음가짐으로 환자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을 금전적 이익을 가져다주는 소비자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돌봄의 정신으로 그들을 대합니다. 환자들의 안전과 심신의 안녕이야말로 최우선시대는 관심의 대상입니다. 매일 아침 완성되지 않은 이 공간에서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이 기도 시간에 참여한 날과 그렇지 못한 날은 확연히 다릅니다. 기도로 진료를 시작할 때 환자를 돌보는 우리 위해 성령께서 임하심을 느낍니다. 엔젤라는 2년 전부터 위암을 앓고 있습니다. 속수무책으로 병상에 누워 있던 그녀가 마지막으로 찾은 곳이 바로 이 병원이었습니다. 죽을 날만을 기다리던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이 병원에 오고 나서 증세가 점점 나아졌어요. 엔젤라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수술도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밤낮으로 애써준 선생님들 덕분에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가사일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병원의 도움으로 회복된 환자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진하여 재림 병원을 홍보합니다. 이 호텔 하나님께서 이 병원과 함께하십니다. 제 경험으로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제 병을 치료해 준 최고의 의료진들에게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컨페션즉 연민과 동경이라는 뜻의 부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병원을 거쳐간 환자들에게 지속적인 연락을 취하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업무를 통해 환자들의 변화를 목격하는 특권을 누려왔습니다. 지난 난식일에도 예전 환자 한 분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심령에 변화가 일고 하나님을 믿게 되며 행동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채 낙담 속에 살아가던 사람들이 신체적인 건강뿐 아니라 영적인 성장을 보이고심례를 통해 자신의 결심을 표현함으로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2013년 13째 안식일 학교 헌금을 통한 여러분의 헌신이 무한자의 많은 사람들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한분한 한 분의 성도 여러분께 저의 의료진 모두를 대신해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 병원을 거쳐간 환자들이 하나님께서 이 병원에 함께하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훌륭한 의료진 때문이 아니며, 오직 이 병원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엔젤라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신 여러분의 헌신이 앞으로도 수많은 13째 안식일 학교 헌금 사업을 통해 이어지길 소망합니다.